날삼재는 병들고 죽었으면 땅에 묻힌다입니다.
음.
그게 뭐냐면은 다 정리가 되고 끝나고 뭐가 물어 들어가고 정리가 된다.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힘들었던 게 다 정리되고 끝나고 끝난다는 게 좋은 것보단 아프게 그냥 무가 되고 허탈하게 되고 끝난다.
음.
뭐가 파산한다, 망한다, 안 좋다 이렇게 표현될 수 있거든요.
음.
안녕하세요. 소원하십니다. 우!
아, 이제 삼재가 지금 뭐 목는 삼재라고 하나요?
지금 올해는 누룰삼재, 내년엔 날삼재입니다.
음. 근데 이제 이 삼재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, 삼재의 또 어떤 중요성이나 또 위험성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선생님께서 오늘 좀 정리를 한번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.
사실 점보러 오신 분들은 삼재를 모르시는 분 없으실 거예요.
네, 맞아요.
근데 왜 그런지, 자세는 뭔지, 또 어떻게 얘들이 일어나는지를 한번 설명드릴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, 일단은 삼재는 사람마다 다 틀려요. 그래서 어떻게 반응하는지, 금전이 나갈 수도 있고 헤어질 수도 있고 뭔가 나한테 안 좋은 사업에 악재가 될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고 이렇게 다르게 되는데, 삼재란 악삼재가 있고 복삼재가 있습니다.
음, 음, 음,
악삼재는 정말 한마디로 안 좋은 거겠죠.
네,
나쁜 겁니다. 그래서 악삼재는 처음에 이렇게 들삼재 들어올 때는 우리가 병든다 그럽니다.
음,
그럼 병이 들면 아프겠죠. 그러면 되는 게 없고 우울하고 힘들고 뭐가 막혀 들어가고 원인은 모르지만 안 좋다, 뭔가 안 좋다, 이상하다 느끼실 거예요. 지금 올해가 신자진의 누룰삼재시거든요.
음,
누룰삼재는 좀 과격하게 표현할게요. 죽는다입니다.
어,
뭔가 내가 시름시름 아팠거나 안 좋았던 것들이 올해 터지게 됩니다.
음,
터지게 되면은 조금 솔직히 말해서 이별을 한다든지 병으로 아파서 뭐가 된다든지 안 좋게 뭔가 문제가 확 터진다.
음,
그래서 더 안 좋은데 한 해가 더 안 좋게 되겠죠.
음,
그리고 마지막 내년이 날삼재인데, 와, 날삼재는 끝났어!
네,
가 아닙니다.
음,
날삼재는 병들고 죽었으면 땅에 묻힌다입니다.
음,
그게 뭐냐면은 다 정리가 되고 끝나고 뭐가 물어 들어가고 정리가 된다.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힘들었던 게 다 정리되고 끝나고 끝난다는 게 좋은 것보단 아프게 그냥 무가 되고 허탈하게 되고 끝난다.
음,
뭐가 파산한다, 망한다, 안 좋다 이렇게 표현될 수 있거든요.
음,
하필 삼재 때 상문 가서 상문 주당에 걸려서 급사, 오시는 길에 교통사고, 뭐 물 잘못 드셨는데 사례 들려서 어떻게 잘못했다거나 그렇게 안 좋은 악재가 같이 끼기 마련입니다.
음, 음.
그래서 저희는 삼재 삼재 얘기를 많이 하고 또 무서움을 아시기 때문에 선생님 저 삼재 때문에 그래요? 삼재 어떻게 해야 돼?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복삼재가 남아있습니다.
복삼재요.
삼재라면 다들 나쁘다 나쁘다 생각하고 뭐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복삼재는 반대라 보시면 되세요. 보통 복삼재는 솔직히 말해서 10분 중에 한 3분 정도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많진 않으세요.
어.
자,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처음에 시작하는 들삼재 때는 뭔가 시작입니다.
음.
나는 뭔지 모르겠지만 주변인한테 너 이거 해볼래? 너 되게 잘할 것 같아. 이런 얘기를 듣는단 말이죠.
음.
근데 내가 할 수 있을까? 잘 모르겠는데. 하지만 뭔가 하나하나 하고 싶고 하게 되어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.
어.
네, 솔직히 다 복삼재였으면 좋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70대 30이다 이렇게 말씀드려요.
그쵸. 음.
그래서 저희가 보통 복삼재가 별로 없기 때문에 삼재 때문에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고, 그래서 꼭 삼재풀이를 하셔야 된다.
음. 음.
삼재풀이는 다시 또 말씀을 드리자면 사람이 삼재 때마다 건강을 다칠 수도 있고 돈을 잃을 수도 있고 인연을 손재 볼 수도 있고 내 자식이 아플 수도 있어요. 내 삼재 때문에.
음.
그리고 내 삼재 때문에 뭐 다른 일이 생기기도 하고 사람마다 삼재 영향이 다 다르시거든요.
그쵸.
그렇기 때문에 보편적인 삼재풀이를 하시지 마시고 나한테 맞는, 내가 지금 나 삼재 때문에 우리 자식이 아프다 보면은 같이 묶어서 그걸 풀어 가셔야 되시고, 내가 삼재인데 뭐 내가 금융이 나가거나 돈이 문서가 문제가 되면은 그걸 막는 그 삼재풀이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려요.
음. 음.
삼재라서 너무 안 좋다는 건 아니지만은 근데 삼재가 생각보다 무섭고 조금 탈이 많기 때문에 그거를 잘 풀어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 얘기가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